보기 위해 꼭 공연장에 가지 않아도 되는 시대죠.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공연 영상을 안방 일열에서 즐기고 콘서트 실황 영화를 극장 일열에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새롭게 자리한 콘서트 문화 자세히 알아봤습니다.
하나둘 영화관에 자리를 채우는 사람들, 곧 불이 꺼진 캄캄한 상영관을 분홍색 불빛이 가득 메웁니다. 좌석에서 일어난 관객들은 응원봉을 흔들며 음악에 맞춰 춤을 추고 노래도 따라 부릅니다. 지난 사월 열렸던 가수 김준수 씨의 콘서트 실황을 담은 영화를 보러 온 팬들입니다. 가까운 영화관에서 공연장의 열기를 느낄 수 있다는 점 때문에 한 달 새 삼만 명 넘는 팬들이 영화관을 찾았습니다.
콘서트만 해가지고 기억에 안 남아서 속상했는데 이렇게 영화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
돈 벌 이유가 생긴 것 같아요.
즐거웠습니다.
저 이거 다섯 번째 보는 거고 이따가 한 번 더 봐야 되는데 신나요.
저 여, 또 서 있어요. 어.
네, 팬들끼리도 항상 춤추고 어깨 동무하고 헤드뱅잉하고 네, 다 같이 좀 신나게 노는 분위기?
네, 다 같이 붙어가지고.
공연 때보다 더 가까운 거리에서 좋아하는 가수와 소통할 기회도 마련됩니다.
더 재미난 이벤트들 등등 많이 만들 수 있도록 하겠고요. 혹시 뭐 내일 공연 오신 분 계신가요? 아니, 거짓말.